상상해 보십시오. 대규모 기습 침공이 시작되는 컴컴한 새벽, 중국은 모든 화력을 대만을 향해 쏟아붓습니다. 탄도 미사일이 주요 군사시설 위로 소나기처럼 쏟아져 내리고 대만은 단 한 발도 쏘아보지 못한 채 공군 기지와 지휘통제센터는 무력화됩니다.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은 압도적인 병력으로 진격하며 강습 상륙함과 항공모함을 전개합니다. 그와 동시에 사이버 공격이 대만 인프라를 마비시키고 초동 대응을 무력화합니다. 중국의 로켓군 장거리 미사일은 우리의 방어체계를 무자비하게 꿰뚫습니다. 함선, 지휘 통제 거점, 그리고 핵심 자산들은 제대로 대응조차 해보지 못하고 파괴됩니다. 미국이 대응에 나서보지만 상황은 이내 명확해집니다. 우리에겐 가진 것이 충분치 않습니다. 무기가 부족하고 그 무기를 실어나를 플랫폼도 부족합니다. 너무 느리고 너무 수가 적었던 미 해군 함선들은 대함 미사일에 따른 파상 공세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태평양 깊은 곳으로 가라앉습니다. 우리 전투기들은 용감하지만 수적으로 열세에 놓인 조종사들과 함께 하나씩 차례로 격추됩니다. 미국은 얼마 되지도 않던 정밀 유도 무기 재고를 딱 팔 일 만에 모두 소진해버립니다. 그리고 대만은 몇 주 만에 함락됩니다. 마침내 세상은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세계 초강대국이 더는 민주주의 국가가 아닌 현실 말입니다.